가성비 키보드 패드 삼 종 비교 리뷰 영상입니다. 위어셀, 큐센, 하이어데코 제품을 자세히 살펴봅니다. 각 패드의 특징과 장단점을 확인하고 여러분에게 맞는 제품을 찾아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아이보리 색상의 위어셀 가죽 데스크 와이드 장패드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구천칠백 원에 구매 가능하며 넓은 M 사이즈 팔십 센티미터 사십로 책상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하세요. 논슬립 기능으로 안정감 있는 사용감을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RGB LED 게이밍 마우스 키보드와 방수 기능을 갖춘 대형 장패드를 만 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주문하면 당일 출고되어 더욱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. 게임의 즐거움을 더해줄 멋진 아이템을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컬러의 하이어데코 데스크 매트가 당신의 책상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줄 거예요. 넓은 면적으로 편리함을 더하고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만 이천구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부드러운 소가죽으로 제작된 고급 브라운 마우스 장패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넓은 육십 엑스 일이공 센티미터 사이즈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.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큐센 와이드 게이밍 마우스 장패드로 더욱 넓고 편안한 게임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오 밀리미터 두께로 푹신하고 안정적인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산뜻한 레드 색상과 사천이백이십 원의 착한 가격으로.